안녕. 안녕. 오늘 조이느 클래시를 해볼 거다, 냥. 오늘 조이느 클래시를 할 건데 아주 재밌는 게임이어서 한번 다운로드 해봤다, 냥. 저번 하기로 했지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를 한번 사보려고 한다. 뭘 사보려고 하냐면 여기에 이걸 사보려고 하는데 없네. 여기에 있는 걸 한번, 뭔데 이거? 아씨. 엄청 멋있는 걸 한번 해보려 그런다. 그래가지고 오늘 피해가지고 여기서 계속 한 다음에 여기서 계속 해야겠다. 그리고 여기서 해서 점프해서 덤블링 한 다음에 또 여기 해가지고 하고, 그다음에 여기 한 다음에 뛰어 넘어가지고 하고. 아, 좀 죽었다, 냥. 어쩔 수 없다, 냥. 이건 100% 이긴다, 냥. 나이스, 냥. 죽였다, 냥. 재밌다, 냥. 재밌다, 냥. 빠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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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샤. 이겼다, 냥. 게임이다. 어쩔 수 없이 못생긴 건 신청 안 하겠다, 냥. 업그레이드 안 하고 안 되겠다, 냥. 안 들었다, 냥. 외모다, 냥. 스토어에 뭐가 있냐, 냥. 아무것도 없네, 냥. 이건 보너스에는 아무것도 없네, 냥. 외모. 여기서 뭐 사는 거 있었는데, 냥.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다, 냥. 한 번만 느꼈죠?
어어. 진짜 no no. 하겠다냐. 오, 이겨야 된다냐. 일감 병사들아, 좀 빨리 좀 이겨라냐. 이겼다냐. 혼자 차지했다냐. 미안하다냐. 선생님 목소리다냐. 그럼 오늘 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. 안녕, 냥.